와, 치즈에 듬뿍 얹어가지고.
맛있겠다. 30년을 스페인을 오가면서 진짜 이런 맛을 처음 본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너무 놀라가지고 한식에도 어울려요.
어.
비빔밥을 그렇게 하겠다 그래서 비빔밥?
사실 스페인에서 집을 구했다는 거는 한 달 살이, 두 달 살이, 1년 살이하고는 다른 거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본격적으로 활동을 멋지게 하실 것 같아서 이미 너무 기대가 되고. 근데 올리브오일 농장을 알게 된 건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아주 우연인데요.
음.
코로나를 거치면서 많은 생각이 있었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제가 그때 사회가 막 불안하고 막 아픈 사람들이 있고 죽는 사람이 있고 이런데, 그래도 이 사회에서 좋은 교육을 받고 사랑을 많이 대중에게 받았던 사람이고 직업이 뻔히 있는데도 내가 이렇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할 수 없다는 게 너무 괴롭고, 나는 그럼 과연 어떤 역할을 세상을 위해서 할 수 있을까?
음. 음.
그 고민을 해서 이제 산티아고 길을 갔어요.
음.
그때 제가 확실히 얻은 답은 스페인과 한국의 다리를 놔야겠다. 나는 연결자다라는 생각을 이제 하고 왔는데, 그 무렵에 스페인에 있는 코트라 직원이 어떤 파티에 갔다가 제 얘기를 했대요.
음. 음. 음.
한국에 스페인 국왕의 훈장까지 받은 저널리스트가 있어. 내가 그 사람을 아는 친구야.
음.
이러면서 막 자랑삼아 얘기를 했는데, 그때 저희 올리브 농장 사장님이 계셨던 거예요.
음.
그걸 듣고는 한국 마켓 관심 있는데 소개를 좀 해줘.
음.
이래서 처음에 이제 저한테 소개를 한번 받아라.
어. 음.
제가 거절을 했어요.
음.
고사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건 사업을 하는 건 너무 큰 일이고 자신이 없기도 하고 내 분야도 아니고 고맙지만 괜찮다라고 거절을 했는데, 아, 뭐 그럴 수 있다.
음. 음.
그러나 가져가서 한번 먹여봐라. 그럼 마음이 달라질 수 있다.
<laughs> 음.
그래서 인편에 누가 갖고 들어왔어요.
음.
그래갖고 저는 그날을 잊지 못해요. 코트라 직원이에요. 이제 원래 아는 분이죠. 저희 집에 갖고 들어와서 진짜 빵 하나 갖다 놓고 찍어서 먹고 제가 자리에서 일어난 거예요.
음.
이거 뭐예요? 그러니까 30년을 스페인을 오가면서 평생 이걸 먹었다고 봐야 되는데 진짜 이런 맛을 처음 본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너무 놀라가지고 야, 이거 대단하다. 이 정도라면 한번 고민을 해보겠다. 마음이 한번 바뀌었고, 근데 사업이든 뭐든 이 세상의 모든 일은 물건의 질도 중요하지만 사람이 하는 일인데 나 이 사람들이 어떤지를 확인하기 전에는 못하겠다.
음. 음. 어. 어.
그래서 또 6개월이 지난 다음에 제가 스페인으로 휴가를 갔어요. 이 올리브오일이 스페인의 미슐랭 식당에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 중에 한 군데서 이제 식사를 했는데 제가 그때 이 사장님이랑 특히 그 부인 반한 거예요.
어. 부부에서 오는 맞아요.
여자가 중요해. 아무리, 그죠? 어떤 부인이랑 사는 사람인가, 어떻게 자기 와이프를 대하는가 너무 중요하게 보기 때문에
음. 그거 되게 좋은 포인트인데요.
저는 그걸 너무 value하는 사람이에요.
새로운 비즈니스 파트너 만들 때.
그래서 제가 거기 가가지고 식사 이렇게 하면서 봤는데 제가 반해가지고 이 사람들 믿어도 되겠다.
어.
라는 생각이 들었고 수확하는 걸 보겠다.
아. 아.
그래가지고 이제 수확하러 가서 그거를 라이브로 실제 상황을 거짓 없이 다 보여드려서 우리 소비자들이 선택을 한다면 해볼 만하다라고 해서 챌린지를 한 거예요.
음. 음.
근데 그때 진짜 반응이 너무 폭발적이었던 게, 우리가 아무리 올리브오일 올리브오일 하지만 사실 농장에서 만들어서 몇 바퀴를 돌아서 우리 식탁에 오기까지 그 과정들이나 누가 어느 손을 거쳤는지를 모르잖아요.
음.
제가 주장하는 건 내가 생산자를 알고 가서 그 땅을 직접 밟고 그 제품을 보고 만들어지는 과정을 본 것만을 반드시, 그리고 중간 유통 없이 저희가 보내요, 트럭을.
음.
첫 수확한 것만 바로 트럭에 실어가지고 비행기에, 항공에다 그냥 또 바로 실어서 저희 회사가 직접 중간 유통 없이 바로 소비자에게 보내기 때문에 스페인 사람들도 이렇게 못 먹는 정말 짧은 기간 유통을 거쳐서 저희한테 오는 거예요.
항공으로. 음. 음.
그래서 제가 믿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하는 거지, 안 그러면 저는 정말 많은 분들이 저에게 20년 넘게 주신 사랑의 어떤 신뢰잖아요.
음.
아나운서, 뭐 작가 이런 직업이 잘 모르는 거 누구에게 풍문으로 듣고 대충 소개받은 프로덕트를 팔 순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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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그렇게 시작을 했기 때문에 마치 스페인 너는 자유다의 진짜 이야기가 담긴 것처럼 이것도 많은 분들이 반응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자, 그럼 이 시점에서 저도 오늘은 사실 너무너무 오랜만에 제대로 된 대화를 하고 있는 거라서 제가 뭐 불을 쓰지 않고 그냥 가볍게 할 수 있는 준비를 했으니까 먹으면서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네네.
너 얘기만 하지 말고. 네. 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데비스의.
아유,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또 몸을 축이면서 음식 얘기를 또 해볼까요?
아우, 너무 예뻐.
자, 저는 토마토, 뭐 요리라고 할 것도 없어요. 토마토를,
사실 좋은 식재료를 쓰면 뭘 많이 손을 안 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좋은 진짜 식재료, 그리고 좋은 소금, 후추, 올리브 오일, 땡이지 않을까요?
네, 네. 너무 중요하고 그게 진짜 그 어떤 누구도 맛있는 요리를 만들 수 있다.
네. 이게 판콘토마테?
네.
그게 뭐죠?
카탈루냐에서 주로 먹는 음식이고요.
네.
가장 정통은 바게트 큰 거에다가 그 한 반쯤 잘라서 마늘 위에다가 쓱쓱쓱쓱 비비면 이제 향이 배죠.
음. 네.
그 위에다가 이제 토마토 갈은 거를 올리고 그 위에다가 이제 소금 살짝 뿌리고 올리브유 이렇게 해서 먹는데, 제가 처음에 스페인 가서 특히 카탈루니아 친구들이 그렇게 자부심을 가지고 얘기를 많이 해서 제가 속으로 야, 음식 자랑할 게 그렇게 없나, 빵에다가 토마토를 얹어서 뭘 저렇게 좋아할까라고 했어요.
네. 네. 음. 네.
그런데 올리브오일의 세계를 제가 공부를 하기 시작하면서 어마어마한 거라는 걸 알게 된 거죠.
음.
마늘, 소금, 소금도 좋은 걸 먹으면 약이잖아요. 근데 거기다가 토마토 올리브오일이 들어가는 것, 이게 조화가 토마토도 익혀 먹는 게 더 좋다 그죠?
그럼요. 그렇죠. 오일이 함께 해야 더, 네, 네.
올리브오일이 들어갔을 때는 또 더 좋아지는 거예요. 그냥 먹는 거하고 또 달라서.
영양의 흡수율이 더 달라진다고.
네, 네. 이거를 아침에 그렇게 보약처럼 어떤 때는 또 오믈렛을 해가지고 같이 또 얹기도 해요. 그것도 맛있어요. 네, 네.
자, 순식간에 말씀하시는 동안에 저는 토마토를 한 판 깔았고 문어를 깔았어요.
완성됐네.
그리고 요 빵을 제가 올리브 오일에 구워가지고, 그래서 약간 일부러 식혔어요. 빳빳해지라고. 그리고 구워서 생마늘을 이렇게 발라놨고, 자, 그리고 이 위에 토핑을 할 건데 토마토 위에는 부라타 치즈를,
네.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오, 아, 맛있겠다.
이 시점에서 소금을 좀 뿌려야 될 것 같아서 말돈 소금을 뿌리고, 그 다음에는 바질을 제가 아까 채를 좀 썰어놨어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미리미리 오늘 합채를 하기 위해서.
네. 네. 어우, 향이.
그리고 약간 태웠지만 잣을 좀 뿌리고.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스페인도 잣을 그렇게 요리에 많이 쓴답니다.
오, 그거 어떻게 알았지?
얘네 pino, 소나무가 많아요.
안 가봤는데?
우리랑 기후가 비슷하니까. 네.
아. 자, 그러면 하나가 플레이팅이 끝났고 한 분씩.
즐거우시겠어요, 녹화가. <laughs> 이 문어도 또 너무나 스페인적인 식재료잖아요. 제가 산티아고 길 걸을 때요.
네.
갈리시아 지방에 들어서고 얼마 지나지 않으면 한 600km 이상 정도 걸었을 시점에 너무 그림 같은 마을에 들어갔는데 온 마을이 문어 요리집인 거예요.
오.
한 문어집이 쫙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모든 사람들이 이제 그 허기진 거를 채우는데 어느 정도로 맛있냐면 이거를 또 먹을 수 있다면, 이렇게 걸어야만 먹을 수 있다 누가 한다면 또 걷겠다 싶을 정도.
그거 드시러 산티아고를 또 가시겠네요. 예를 들면.
그 정도로.
오.
네네네네. 맛있었어요.
자, 우리 여기 문어에는 소금 참기름 대신 소금 올리브 오일에 찍먹을 할 거예요.
이렇게도 따로도 뿌리지만 고기 드실 때도 소금장을 올리브오일로 해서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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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제가 또 후추 러버니까 흰 후추 많이 넉넉하게 뿌려주고요. 소금도 굉장히 많이 뿌렸어요. 말돈 소금은 좀 염도가 약해서 많이 뿌려야지 이게 간이 되고, 문어에는 또 이게 딜이 굉장히 잘 어울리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딜은 모든 해산물과 어울린다고 보시면 돼요.
해산물에.
그래서 보통 뷔페 같은 데 가면 한국 분들은 그 연어 요리에 많은 걸로 알고 계시죠.
네.
이게 따로따로 해야 될 것 같은데 뭐가 더 해산물에 어울릴지 본능적으로 골라주세요.
네. 이게 말하자면 두 가지가 뭐가 다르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기름을 만들기 위한 올리브의 종류가 달라요.
네.
이 검정색 병은 아르베키나라는 품종이고요.
음.
아르베키나는 스페인 기후하고 잘 맞는, 그래서 스페인의 아르베키나가 제일 맛있어요.
음.
그래서 대표 품종이면서 굉장히 고소하고 처음에 향이 과일 향이 납니다. 그래서 이게 기름 같은 느낌이 전혀 안 나서 처음 드셔보는 분들이 뭐 이래요?
음. 음.
이렇게 반응을 하시는 게 풋사과라든가 뭐 딸기라든가 뭐 굉장히 상큼한 과일 향이 나고요.
음.
입안에 막상 넣어서 tasting을 하고 목을 넘길 때는 약간 갓 깎은 잔디나 허브 맛이 나요.
어.
그게 이제 특징인 게 아르베키나인데 그 어떤 요리에도 다 어울리기 때문에 정말 샐러드부터 해산물, 뭐 애저 요리까지도 이 사람들은 무조건 아르베키나를 많이 하고요.
음.
요거는 올리브 품종 중에서 로잘이라고 하는 건데요. 로잘은 전 세계에서 300헥타르밖에 자라지 않아요. 왜냐하면 키우기가 너무 어려워서 1000그루 심으면 700그루가 죽는데요.
음.
그래서 다들 포기한 거를 이분이 10대째 농사를 지니까 기술이 좋잖아요.
음.
키워내고 키워내고 키워내서 전 세계 거의 유일하게 얘를 작물을 할 수 있는 집이고요.
아.
3,000병밖에는 나지 않기 때문에.
음. 1년에.
네. 그러니까
어쩐지 너무 좋더라고요, 얘는.
이 올리브 얘는 또 맛이 재밌는 게 향이 풀이에요. 향이. 얘랑 거꾸로야.
맞아요. 네.
이 허브 향이 나고 잔디 막 향이 나는데 목에 들어가서 뒤에 넘길 때는 또 과일로 변해요.
어. 아.
바나나 뭐 이런 맛이 나고 되게 특이합니다.
아. 어.
보통 30년 미만에도 올리브는 수확을 할 수는 있지만 검정병, 초록병은 무조건 500년 넘은 나무들에서 딴 건데 이게 왜 좋으냐면 그 세월 동안 뿌리가 땅 속에 들어갔잖아요. 거기가 다 돌산이거든요.
어.
미네랄이 엄청나게 들어있어요. 그럼 미네랄이 들으면 왜 좋을까요?
아.
올리브오일이 산화가 안 돼요. 산패가 안 되고 유지가 됩니다.
아.
정말 정말 훌륭한 품질의 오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음.
얘가 향이 좀 더 강하고 독특하고 하니 요거는 샐러드에다가 신선하게 이렇게 먹고 좀 무난한 아르베키나를 넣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음. 음. 향이. 네. 네. 향을 좀 더 색깔이 듬뿍 뿌려서.
듬뿍 듬뿍 뿌리셔도 됩니다. 네.
네.
하루에 큰 숟가락으로 5숟가락 이상 먹으라고 스페인 의사들은 얘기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스페인에서는 근데 너무 쉽게 5숟가락 먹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왜냐면은 모든 요리 그리고 식당에 가면 무조건 위에 올려 있고 다 자연스럽게 이제 먹게 되는데 우리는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몰라 막 이렇게 어려워들 하시더라고요.
네. 감바스 같은 것. 음. 음.
근데 이렇게 신선한 샐러드 아니면 뭐 생선 회에다가 올리브오일 뿌려도 너무 맛있어요.
맞아요.
너무 맛있고요.
제가 아는 분은 요만한 미니어처 들고 다니면서 어디다든지 올리브오일을 뿌려 드시는 분이 있고, 저도 하얀 생선 회에 소금, 후추 뿌려서 올리브오일만 뿌려 먹는 거 너무 좋아해요.
네. 네. 진짜 맛있죠?
네.
맛있고 한식에도 어울려요.
네. 어.
제 스페인 친구가 비빔밥을 그렇게 하겠다 그래서 비빔밥?
어.
올리브오일이랑 어울릴까? 다른 요리 없을까? 이렇게 했는데 그 친구가 한번 자기 믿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비빔밥을 만들었는데 정말 이건 한국인으로서 신선한 충격이었어요.
저도 해봐야겠어요.
해보세요. 왜냐하면 각각의 재료.
그럼 모든 나물을 다 올리브오일로 버무리거나 볶고 합체했을 때도 추가로 뿌려 먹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왜 충격이었냐면요. 버섯, 양파, 당근, 시금치가 각각 말을 해요. 나도 여기 있었어. 애들이 막 향이 각각 살아나가지고 너무 맛있는 거예요.
너무 뭔지 알 것 같아요.
진짜 놀라실 겁니다.
저 꼭 해볼게요.
네.
그러니까 저는 사실 스테이크 먹을 때 시금치 소테라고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올리브오일에 마늘 볶다가 그 시금치를 그렇게 볶아서 먹는 거 좋아하는데 그런 방식으로 모든 나물 채소들을 한 다음에 비벼 먹으면 완전 다른 거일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는 댁에서 나물을 무치실 때도 무조건 올리브오일로 하시는데, 왜 어떤 약간 우리가 심리적으로 아 그래도 우리의 맛이 좀 나야 되지 않아 이러실 수 있어서 팁은 뭐냐면요.
<gasps> 오, 새로운 발견. 저 꼭 해볼게요.
우리나라에 있는 미슐랭 그 한식 식당에서도 많이 쓰는 방법인데 올리브오일에다가 들기름이나 이런 거를 살짝 한 방울 섞으세요. 그러면은 정말 감쪽같이 그렇게 됩니다.
둔갑, 한국의 뉘앙스도 나면서,
네. 나면서 맛이 살아나고 그렇게 해가지고 하시면 정말 너무 맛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laughs> 드디어 먹어볼까요?
드디어 시식인가요? <laughs> 네.
토마토에 와, 치즈에 듬뿍 얹어가지고 저 바르셀로나로 훅 넘어간 것 같아요.
맛있겠다. 역시 아 맛있다.
마지막에 또 잣하고 바질하고 진짜 이 모든 재료의 맛을 로잘, 올리브 오일이 정말 다 품어주는 것 같아요.
너무 잘 어울려요.
사실 이게 그냥 요리죠 뭐.
맞아요.
그러니까 진짜 좋은 소금과 좋은 재료 그리고 좋은 올리브 오일, 이게 정말 다인 것 같아요.
좀 더 뿌리실래요?
이 시점에 더 뿌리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빵도 이 시점에.
맛있죠? 너무 맛있어요. <laughs> 제가 처음에 왜 놀랬는지 아시겠죠? 나 진짜 안 하려고 그랬는데 이 사업.
와, 오늘 너무너무 재미난 이야기 보따리 막 이렇게 펼쳐주셔서 너무너무 제가 감사한 시간이었고, 프리오르데이라는 올리브오일에 대해서는 제가 먹기 시작한 지가 2년 가까이 되는데 이제 곧 좋은 혜택으로 제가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기뻐요.
네.
진짜. 저는 이 가치를 아는 분들이 이런 공유를 해주신다는 게 저에게는 너무나 중요합니다.
맛있는 거 저 혼자 먹을 수 없잖아요. 우리 피디님들도 그간에 이렇게 <laughs> 한 스푼씩 드렸을 때 이거 어떻게 사용하는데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막 이렇게 했는데 자, 이제 곧 때가 옵니다.
<laughs>
그래서 맛보실 수 있는 기회를 제가 우리 대표님하고 해서 만들었으니까요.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의 행보도 너무너무 기대가 돼요. 그래서 지금 그럼 가까운 계획에 대해서 좀 공유해 주실 수 있을까요?
우선 아마 이 방송이 나갈 때쯤에 저는 스페인으로 날아가고 있을 것 같아요.
아, 또다시.
네, 다시 가서 한 1년 반 가까이 정말 열심히 준비를 해온 올라미나의 한국 음식 브랜드 런칭을 하고 그렇게 해서 스페인 사람들의 입맛을 사로잡아 볼게요. 네, 그게 올해의 목표입니다.
우와. 너무너무 기대되고요. 정말 온 마음을 다해서 응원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올라미나 유튜브 채널도 이제 다시 시작을 할 거고, 저도 우리 데비마마 앞으로도 응원하면서 열심히 보고 또 재미있는 이야기거리가 있을 때 함께 공유해서 뭔가 저하고 에너지가 많으셔서 이렇게 합하면 뭔가 아무도 예상 못하는 무언가를 만들어내면서 폭발할 수 있어요.
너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시너지가.
제가 불쑥 바르셀로나 나타날 수도 있어요.
<laughs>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